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보투칠성 김화현쌤입니다. 시선집중 강의는 해마다 시험에 출제되는 사십 개 테마를 집중 공략하는 강의입니다. 이번 시선집중 오십육 강은 가등기담보법 제이 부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누르고 시작해주세요. 학습자료는 네이버 밴드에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교재를 별도로 구입하실 분은 아래 사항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교재는 약 백 페이지고 피피티 자료나 문제는 없습니다. 서술된 백 페이지 요약집입니다. 사십 개 테마를 담은 겁니다. 자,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먼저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기출문제 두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지금 바로 풀어보세요. 정답 정하셨나요? 자, 넘어갑니다. 자, 이 문제까지 지금 풀어보세요. 자, 정답 정하셨죠? 이제 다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포인트 삼십구 번 가등기담보법 이 부입니다. 자료에서 큰 이 번 가등기 담보권 실행이죠. 자, 실행은 공적 실행과 사적 실행이 있는데 공적 실행으로서는 경매도 가능합니다. 이걸 제삼자에게 경매도 처분한 거라 처분 청산 가능합니다. 이제 사적 실행은 자, 처분 청산은 법에서 허용하지 않습니다. 사적으로는 귀속 청산만 허용합니다. 그럼 시험은 귀속 청산이 잘 나오기 때문에 이 귀속 청산을 자세히 공부하겠습니다.
자, 실행 양괄호 일 번 귀속 청산하겠습니다. 일단 청산이나 정산 똑같아요. 자, 을에게 X라는 부동산 시가 칠억짜리가 있는데 이 부동산에 제일 먼저 저당권자 A가 있고 채권액 이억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가등기 담보나 양도 담보권자 갑이 있고 채권액을 삼억이라고 갑보다 후순위 권리자 B가 있습니다. 채권 이억입니다. 그럼 이제 주어가 갑이기 때문에 채무자 을이 갑에게 돈을 갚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변제기 때 못 갚았죠? 그럼 갑은 실행통지하는 거죠. 즉 돈 안 주면 부동산 소유권 뺏어온다고 실행통지합니다. 이때 무엇을 통지하는가? 이게 청산금인데 X부동산 평가액 시가 칠억에서 갑이 주어니까 갑 채권 삼억을 피담보 채권이랍니다. 그리고 갑보다 선순위 권리자 A가 있죠. 그 이억을 같이 포함해서 오억, 오억이죠. 이걸 같이 빼주면 객관적 청산금이 약 이억 나옵니다. 다음 누구에게 통지하는가? 채무자 등, 즉 X부동산에 연관이 있는 채무자 등과 갑보다 후순위 권리자 B에게도 통지해줍니다. 통지하면 이제 청산기간 이 개월을 보장합니다. 그럼 채무자 을은 이 개월 안에 돈을 갚으면 됩니다. 돈을 갚으면 가등기 담보를 말소하니까 소유권을 뺏기지 않는데 이때도 채무자가 돈을 못 갚았다. 그럼 채권자는 이제 청산금을 지급합니다. 그럼 채무자 을은 본등기를 넘겨주고 목조물도 다 넘겨줘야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서로 동시행, 동시행 관계입니다. 자, 그럼 채권자 갑은 X부동산을 평가할 텐데 시가가 약 칠억쯤인데 갑이 이걸 육억으로 낮게 평가합니다. 그럼 청산금이 일억으로 줄어들죠. 이처럼 채권자가 주관적으로 낮게 평가하더라도 일단 돈 갚으라고 말했으니까 실행통지 효력이 있고 청산기간 진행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주관적으로 낮게 평가했더라도 채무자 을에게 하등의 손해 없어요. 낮게 평가해도 채무자 을은 청산기간 이 개월 내에 채무를 변제하면 가등기담보를 말소하니까 소유권 뺏기지 않습니다. 설령 채무자 을이 청산기간 이 개월 내에 돈을 못 갚더라도 아까 제일 마지막 빨강색 동시행이죠. 이때 갑은 청산금을 객관적인 금액을 지급하지 않으면 을은 동시행으로 소유권 본등기를 안 넘기거든요. 따라서 이처럼 주관적으로 낮게 평가하더라도 채무자 을에게 손해가 없으니까 실행통지로 효력이 있습니다. 단 근데 이렇게 주관적 낮게 평가하면 갑보다 후순위 권리자 B, B에게 손해가 생깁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청산금이 남는다면 갑의 후순위 권리자 B, B와 채무자 을 누가 먼저 청산금을 받아야 할까요?
B도 저당권자로서 을에 대한 채권자니까 B가 먼저 받습니다. 그럼 B는 원래 객관적 청산금 이억을 받을 수 있었는데 갑이 주관적으로 낮게 평가하니까 일억밖에 못 받게 됐어요. 이처럼 후순위 권리자 B가 청산금에 불만이 있으면 아직 B, B 자신의 채권 변제기 도래 전이라도 이 청산기간에 한해서 목조물을 경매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B가 경매 청구하면 귀속청산은 중단되고 경매 절차에 다 참가해야 됩니다. 이처럼 후순위 권리자 보호장치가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반대로 채권자 갑이 머리에 총 맞아가지고 칠억짜리를 팔억으로 평가해서 청산금이 엄청 커집니다. 그럼 갑은 여기 구속당해요. 즉 이 금액을 다툴 수 없다. 이제는 삼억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 잘 비교하세요. 아무튼 채무자 을은 청산기간 내에 돈을 갚으면 되는데 돈을 못 갚았잖아요. 그럼 청산기간 지났더라도 채권자 갑으로부터 정당한 청산금을 지급받기 전이라면 채무자는 채무액을 다 변제하고 가등기 담보 말소 청구할 수 있습니다. 또는 양도담보 말소 청구할 수 있어요. 단 예외가 있는데 변제기 후 십 년이 지났다. 해도 해도 너무했죠. 또는 여기 선의 삼자 보호가 있습니다. 자, 갑. 갑은 뭐까지 해야 소유권 취득합니까? 갑은 청산, 청산해야만 소유권 취득하는데 아직 청산하지 않았어요. 근데 소유자인 양 제삼자에게 팔아버리면 선의 삼자가 보호돼서 선의 삼자가 소유권 취득합니다. 그때는 채무자는 변제하더라도 예외적으로 말소 청구할 수 없다는 두 가지 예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차의 삼 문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용은 좀 어렵지만 양이 아주 적으니까 여기는 반드시 맞춰야 됩니다. 자, 그럼 귀속청산은 일단 박스에 청산금이 있습니까? 청산금은 목적부동산 평가액에서 갑의 채권, 피담보 채권액과 선순위입니다. 선순위 권리자의 채권액을 뺀 제외한 금액입니다. 두 번째, 청산금이 없다면 청산금이 없다는 뜻을 통지해야 되고 이때도 청산기간 이 개월 보장해야 됩니다. 세 번째, 주관적으로 평가한 청산금이 객관적 가액에 미달하더라도 돈 갚어 말했으니까 통지로서 효력이 있다. 그 아래 문장과 비교하세요. 이제 머리에 총 맞은 거, 아까 머리에 총 맞은 거. 평가액을 통지하고 나면 채권자는 그가 통지한 청산금 소액에 관해서 다툴 수 없고 구속됩니다. 이 두 문장 잘 비교하세요. 그 다음 마지막, 청산 절차를 거치지 않고, 그럼 불법이잖아요. 법 위반입니다. 다음 가등기 담보권자가 등기를 하더라도, 그러니까 소유권 취득할 수 없다. 등기 무효입니다. 무효. 다만 나중이라도 정산, 청산 같아요. 오타 아니에요. 정산 절차를 마치면 이제 그 소유권 등기는 실체관계 부합해서 이제 유효가 됩니다. 그러니까 청산을 해야 소유권 취득한단 말이죠.
자, 이제 동시관계 여부 보겠습니다. 자, 채무자가 부동산의 소유권이 본등권 이전 등기 및 인도 채무와 채권자의 청산금 지급은 아까 동시행이었는데 이와 비교할게. 지금 이건 채무자가 돈을 못 갚으니까 채무자가 소유권도 넘기고 부동산도 인도하는 거죠. 이제 채무자가 돈을 갚아요. 그럼 변제가 선이행이고, 그럼 채권자는 가등기 담보나 가로 열고 소유권 이전 등기가 양도담보 말소. 이건 동시행 아닙니다. 채무 변제가 선이행. 채무 변제 핸드폰 결제 누르면 일 초 만에 끝나요. 근데 밑에 가등기 담보나 양도담보 말소는 며칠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건 동시행 아니다. 두 개 잘 비교하세요. 동시행 항변에서 이미 다 공부했습니다. 그 다음 양도담보권자가 채무자에게 목조물을 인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즉 채무자가 이행 지체에 빠졌다. 또는 그 지체에 빠진 채무자, 그 채무자로부터 점유 이전받는 제삼자가 있다면 이자에게 목조물을 인도 청구할 수 있는데 그 법적 근거가 문제가 됩니다. 양도담보권자는 뭘 해야 소유권 취득한다고요? 청산해야만 소유권 취득합니다. 그럼 아직 청산하지 않아서 아직 소유자가 아니니까 소유권으로 인도 청구 못합니다. 채무자 너 이행 지체 돈 안 갚았잖아? 그러니까 부동산 뺏어온다고 담보권 실행을 근거로 인도 청구해야 됩니다. 법적 근거를 물어봐요. 그래서 채권 담보죠. 담보. 담보를 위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양도담보, 경로한 양도담보권자는 채무자가 변제기를 도과해서 피담보 채무 이행 지체에 빠졌을 때 담보권 실행, 실행으로서 채무자에 대해서 그 목적 부동산 인도를 구할 수 있고, 또는 그 채무자가 그 제삼, 아니 삼자가 채무자로부터 적법하게 목적 부동산 점유를 이전받는 경우에는 그 목적 부동산 인도를 청구할 수 있다 할 것이나, 즉 결론 담보권 실행으로 청구한다. 그 다음 직접 소유권에 의해서는 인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아직 소유자가 아니니까. 자, 이제 귀속청산이 끝났고 경매도 할 수 있잖아요. 음, 자, 가등기 담보는 저당권하고 똑같이 봅니다. 저당권하고 똑같다. 따라서 담보가등기 마친 부동산에서 강제경매 등이 행해진 경우는 저당권은 무조건 소멸하죠. 그래서 담보가등기, 즉 가등기 담보도 무조건 소멸한다. 저당권하고 똑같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해결합니다. 갑은 을에게 빌려준 천만 원을 담보하기 위해서 을소유죠. 채무자 을소유 토지 시가 일억 원에 가등기를 마친 다음, 이게 담보가등기. 다음 병이 후순위네요. X토지 대 저당권 취득하였다. 옳은 겁니다. 일 번 을의 채무 변제, 돈을 갚네요. 그럼 변제 의무가 선이행. 다음 갑의 가등기 말소는 며칠 걸리니까 후행이라 동시행관계 있지 않다.
이 번 갑이 청산기간이 지나기 전에 가등기와 본등기 마치면 그럼 절차 위반했죠. 그래서 그 본등기 무효이다. 어, 정답은 비교적 쉬운 데 있었습니다. 이 번이 정답. 뭐 삼 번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청산기간이 지나기 전에 한 청산금에 대한 권리 양도는 이로써 병에게 후순위 권리자에게 대항할 수 없습니다. 자, 사 번 병은 병이 후순위 권리자 청산기간이 지나면 그 피담보 채권 변제기가 도래하기 전이라도 X토지 경매를 청구할 수 있다. 그럼 청산기간이 지나면이 틀렸죠. 청산기간 내에 한해서이죠. 한해서. 오 번 갑이 가등기 담보권 실행한 경매 나오면 저당권 무조건 소멸하죠. 마찬가지 가등기 담보도 무조건 소멸한다. 경매 절차에서 X토지 소유권을 정의 취득한 경우 갑이 가등기 담보 저당권 무조건 소멸한답니다. 경매니까 무조건 소멸한다. 정답이 이 번입니다. 두 번째, 을은 갑에 대한 일억 원 차용금 채무를 담보하기 위해서 자신 X 건물이 을소유죠. 을소유 X 건물 시가 이억 원의 갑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 이게 담보를 위한 소유권 이전 등기라 양도담보, 양도담보입니다. 옳은 겁니다. 일 번 갑은 X 건물 화재로 을이 취득한 화재보험금 청구권에 대해서 물상대위권 행사할 수 있다. 양도담보, 가등기담보 똑같죠? 저당권하고 똑같으니까 물상대 있다. 다음 이 번, 삼 번 두 개 잘 비교하세요. 이 번 갑은 을, 을로부터 X 건물을 임차하여 사용하고 있는 병에게 갑은 아직 소유권 없죠? 청산해야만 소유자인데 아직 청산하지 않았잖아요. 그럼 아직 소유권 없어요. 그럼 소유권에 의해서 그 반환 청구할 수 없다. 단 삼 번 갑은 담보권 실행이죠. 담보권 실행으로서 을로부터 임차해서 X 건물을 점유하고 있는 병에게 그 인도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두 개 잘 비교하세요. 사 번 갑은 을, 원래 채무자 을이 목적물을 사용할 수 있죠. 을로부터 X 건물 임차하여 사용하고 있는 병. 그럼 을이나 병이 물건을 사용할 수 있어요. 다시 원칙적으로 특약이 없는 한 채무자 을이나 병 이자들이 물건을 사용할 수 있고 채권자 갑은 원칙 사용 수익권 없습니다. 그래서 그 병에게, 병에게 임료 상당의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없다. 원래 을이나 병이 사용하거든요. 오 번 갑이 X건물 선의정 보호됩니다. 선의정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 해준 경우 을은 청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청구할 수 없다죠. 선의정은 보호됩니다. 정답이 삼 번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가등기 담보법 귀속청산 절차를 공부했습니다. 해마다 꼭 시험에 나오니까 반드시 맞춰야 됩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